축복합니다. 미국에서는 집에서 사용하던 물건을 다른 사람들에게 파는 것이 아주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성장하고 나면 아이 때에 썼던 장난감 같은 물건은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지요. 그러면 주말에 집 앞에다 내어놓고 그걸 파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버려도 될 것 같은 물건인데도 파는 경우가 있고요. 반대로 잘만 고르면 좋은 물건을 싸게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동네마다 붙어있는 세일 표지판을 보면 길을 가다가도 들러서 구경을 합니다. 이런 세일은 대체로 세 종류입니다. 첫 번째는 사용하다가 필요가 없어진 물건을 내다 파는 경우입니다. 대체로 집에 있는 차고에서 물건을 팔기 때문에 차고를 영어로 garage라고 합니다. 그래서 garage sale이라고 해요. 여기에는 물건도 다양하지 않고 대체로 오래되고 낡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횡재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이사를 가면서 물건을 내놓는 무빙 세일입니다. 이사를 가려고 보니까 이참에 바꾸고 싶은 물건도 있고요. 굳이 가져가고 싶지 않은 물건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내놓고 파는데요. 물건도 괜찮고 잘하면 쓸만한 것들을 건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예 집안에 있는 물건 전체를 파는 거예요. 날려버린다는 뜻의 blowing sale인데요. 갑자기 어려움을 당하거나 집안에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세일을 합니다. 물건을 구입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기회이지만 blowing sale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정말 고통입니다. 전에 저도 그런 분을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저녁에 저희 교인 가정에 심방을 가는데 blowing sale 표지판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보니까 그 집 앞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호기심에 갔더니 마침 그 주인이 한국 분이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내가 목사인데 무슨 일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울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은 미국 분하고 결혼을 해서 10년을 넘게 살았어요. 그런데요, 나가기 전까지, 집을 나가기 전날까지 그렇게 잘해줬다는 거예요. 매년 생일 때마다 꽃을 선물하고요. 결혼 기념일이 되면 여행을 갑니다. 마켓에 가면 이 카트를 끌고 다니는데 부인이 손가락질만 하면 그 남편이 가서 다 물건을 가져다가 카트에다 실어요.
그리고 끌고 다니고요. 집에 돌아오면 그 물건을 다 정리해가지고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집안 살림을 이것저것 도와주고요. 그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느닷없이 이제 너하고 못 살겠다고, 숨이 막혀 죽을 것 같다고 말하고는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 제가 물었어요. 혹시 다른 여자가 생긴 게 아니냐고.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럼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제가 물었더니 그분의 말씀이에요. 남편이 잘해주니까 자기가 점점 더 이기적이 되었고 남편을 함부로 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할 줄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있는 물건 전부를 팔고 그리고는 그 형제가 있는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가겠다고. 그래서 그걸 다 파는 거예요. 집안에 있는 모든 걸 다 파는 거예요. 러시아의 문학 작가이며 노벨상 수상자인 <clears throat> 알렉산드로 솔제니친은 이 세상에서 단 한 권의 책만 가지라고 하면 나는 주저없이 톨스토이의 인생 독본을 가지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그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언제입니까? 당신이 하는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 세 가지를 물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언제입니까? 그것은 지금이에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요? 그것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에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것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걸 모르는 사람이 없고요. 여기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어때요? 사람은 어리석게도 지금을 소홀히 여기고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찮게 여겨요. 그리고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질 않아요. 그러면서도 내일은 행복하게 살겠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에요. 저는 지난 주간에 그리스도인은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기억하시죠? 여러분, 다른 삶을 산다는 게 뭘까요? 어떻게 살아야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 수 있을까요? 다르게 사는 사람은요, 보는 것이 다르고 세상 사람들과는 삶에 대한 가치가 다른 거예요.
창세기 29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던 야곱이 하란 땅 가까이 왔어요. 오후쯤 되었는데요. 그곳은 물이 귀하니까요. 목자들도 그렇고 짐승들에게도 물을 먹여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둘씩 이 우물로 모여드는 거예요. 야곱이 보니까 아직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그런데 우물 곁에 온 목자들이 물을 먹이지 않고 드러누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예요. 아직 시간이 많은데 물을 먹이고 빨리 가서 풀을 뜯기지 않고 뭐 하는 거냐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말로 하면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빨리 가서 일해서 돈 벌어야지 뭐 하는 거냐고, 이렇게 게으름을 피면 되느냐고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목자들이 말합니다. 우리는 목자들이 다 모여야 우물을 덮은 돌을 치우고 물을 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모든 목자들이 다 올 때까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어리석은 일 아닌가요? 먼저 온 사람이 먼저 물을 먹이고 나중 온 사람들이 나중에 물을 먹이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요. 일찍 물을 먹인 사람은 풀을 더 뜯길 수 있어요. 그런데 돈을 더 벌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바보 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똑똑한 야곱으로서는 이해가 되지를 않는 거죠. 여러분, 야곱은 똑똑하고 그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인가요? 그들도 그 정도는 알아요. 그걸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왜 그들은 그런 바보짓을 하는 걸까요? 보세요. 만약 먼저 온 순서대로 물을 사용하다 보면요, 서로 먼저 왔다고 갈등이 생길 거예요. 그 갈등은 미움으로 번지고요, 미움은 분쟁으로 발전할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힘이 센 사람이 그 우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요, 나머지는 모두 다 물을 사 먹어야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들 공동체는 어떻게 될까요? 그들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왜? 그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지 못하도록 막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지 못하도록 막아두심으로써 그들은요, 자기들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고요, 이것이 주변의 이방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르게 사는 삶은요, 하나님을 만나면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게 될 때 우리는 세상과는 다른 능력 있는 삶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욕심을 쫓아 살도록 되어 있어요.
그건 누구나 다 알아요. 그런데 욕심을 따라 살면 우리가 사는 사회는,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엉망이 되고 말아요. 그러니까 역사를 보면 역사의 발전은 항상 다르게 사는 사람들을 통하여 이끌어져 온 거예요. 그들은 욕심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들은 가치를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를 가리켜 어떤 역사학자는 창조적 소수라고 불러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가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능력 있는 삶, 세상과 다른 삶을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 거죠. 오늘 구약의 본문 욥기 12장 13절과 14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과 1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지혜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배후를 보는 것이죠. 권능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힘이에요. 계략과 명철, 계략은 미리 보는 능력이고요, 명철은 현상이 아니라 본질을 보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이런 건 우리에게 없어요. 오직 하나님께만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고요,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럼 그분의 도우심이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 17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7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모사란 꾀가 많은 사람이죠. 그의 어리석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재판장이 사람들의 부끄러움이 되는 거예요. 18절과 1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며. 왕이 백성들에게 쇠고랑을 치웠어요. 그런데 그것에 오히려 자신이 묶인 거예요. 제사장들의 거짓이 만천하에 드러나고요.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한 것 같은데요, 엄청난 것 같은데요, 그것이 건불 같아지는 거예요. 모사, 재판장, 왕, 제사장, 권력가 모두 굉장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모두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은 삶을 사니까요, 그 끝은 망하는 거예요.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그 끝을 맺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신약의 본문을 한번 보실까요? 히브리서 11장 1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11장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이 말씀이 있는 창세기 18장 11절 이하를 보면 아브라함이 나그네 세 사람을 집으로 모셔서 극진하게 대접을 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들은 나그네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들이었어요. 그들이 말해요. 내년 이맘때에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래요. 그들은 정말 오랫동안 아들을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참 기쁜 소식인데요. 현실적으로는 어때요? 그 소리를 들은 사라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가장 현실적인 판단이에요. 그건 말이 안 돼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다르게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가 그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사자는 그걸 모를까요? 사라도 아는 것을 하나님의 사자는 모르는 걸까요? 모르지 않는다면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말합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너는 불가능하지만 내가 그 일을 하는데 나도 그 일이 불가능하겠느냐? 그렇게 물으신 거예요. 이제 내게 남은 일은요, 그걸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을 만한 믿음이 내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사느냐 아니면 다른 삶을 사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데, 말도 안 되는데, 그런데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면 능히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있다면 그 사람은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정말 바보 같은 일들을 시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르게 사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믿음의 사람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지점이 바로 여기인데요. 그걸 믿은 아브라함과 사라는요, 그날 밤 그걸 믿기 때문에 결혼 첫날 밤처럼 신방을 꾸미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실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고 합방을 해요. 그의 나이 99세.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웃을 일이지요. 기가 막힐 일이에요. 그런데 믿음으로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임신하여 아들 이삭을 얻습니다. 성경은 온통 이런 삶을 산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해요. 사사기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미디안 군대의 침공을 받은 이스라엘 자손을 구하기 위하여 기드온을 부르십니다. 여러분, 당시 미디안의 군대가 얼마나 되었는지 아세요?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그 숫자는 메뚜기 떼 같았어요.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말과 낙타도 셀 수 없을 정도예요. 우여곡절 끝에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젊은이들을 모았는데요, 그 숫자가 32,000명입니다. 적은 숫자는 아니지만 그들은 모두 다 훈련을 한 번도 받아온 적이 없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기드온으로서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숫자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만약 이 숫자로 전쟁을 하여서 이기면 숫자가 많아서 이겼다고 자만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32,000명 중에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22,000명이 돌아갔어요. 10,000명이 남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것도 많다고 그래요. 그것도 많다고 그래서 물가로 데리고 가래. 10,000명을 물가로 데려가서 물을 먹이는데요, 무릎을 꿇고 물을 먹는 자와 물을 손으로 움켜서 물을 마시는 자를 둘로 구분하여 나누라고 말해요. 무릎을 꿇지 않고 물을 마신 자가 300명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무릎을 꿇은 자들을 다 돌려보내고 무릎을 꿇지 않은 자들과 함께 전쟁을 하라는 거예요. 300명입니다. 300명을 데리고 그들과 전쟁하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300명을 무장하는데 무기는 단 세 가지입니다. 횃불과 나팔과 항아리입니다. 우리가 군대를 안 다녀왔다 해도, 그래서 전술과 전략을 모른다고 해도 횃불, 항아리, 나팔, 이것은 공격용 무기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방어용 무기도 아닙니다. 숫자도 300명밖에 안 되는데 무기도 없이 나가서 전쟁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되나요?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워요. 적은 지금 전차와 각종 무기로 중무장을 했는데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생각을 바꿔보세요. 하나님은 그걸 모르실까요? 내가 아는 걸 하나님은 지금 모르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노릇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볼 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도 못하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걸 하나님이 모르실 리가 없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에는 거기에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을 알려고 하지 않고요, 내 생각대로 판단해버리고 행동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걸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때 우리는 내 주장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를 먼저 아는 일이 중요해요. 기드온이 하나님께 그 의도를 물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그래요. 이제 기드온은요, 그 말씀을 믿을 것이냐 아니면 내 판단을 따를 것이냐, 그것을 결정해야 돼요. 이것이 세상 사람들과 믿음의 사람을 구별하는 거예요. 이때 기드온은 300명의 용사들에게 외칩니다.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그리고 큰 승리를 경험해요. 여러분, 기드온의 용기, 이게 어디서 왔을까요? 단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일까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것과 기드온이 300명의 용사들에게 공격을 명령한 것, 여기에는요 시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영으로 내려가라 말씀하셨지만 기드온에게는 아직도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은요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두렵습니다. 이 병사를 가지고는 절대로 전쟁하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자기의 심정을 있는 그대로 토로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해요. 그럼 너는 지금 내 신실한 부하 한 사람을 데리고 은밀하게 적진으로 가라. 가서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그들의 상태가 어떤지 가서 알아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밤에 기드온은 충성스러운 자기의 부하 한 사람을 데리고 은밀하게 적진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그 끝에 있는 텐트 옆에 숨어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요. 한 사람이 그 텐트 속에서 이렇게 말해요.
보리떡 한 덩어리가 굴러 들어왔는데 굴러 들어오더니 우리의 진영 전체를 쓸어버렸다고. 이게 무슨 꿈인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자 그걸 들은 다른 한 사람이 말해요. 그것은 기드온의 칼이로다. 우리가 이제 다 죽게 되었다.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계신다. 그러면서 그들은 두려워 떨고 있어요. 바깥에서 볼 때 그들의 진영은 엄청나요. 굉장한 무기로 무장하고 있고 그들의 숫자는 엄청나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그 진영은요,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도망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드온이 그걸 보고 나서 300 용사들에게 외친 거예요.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우리가 그걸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이미 다 만져 놓으셨고 하나님이 모든 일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보지 못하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구별되지 못하고요, 세상 사람들과 함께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6절은요, 결론처럼 이렇게 말씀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11장 6절이죠. 같이 한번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시는 이, 그분을 온전히 믿으면 내 생각이 아니라 그분의 뜻을 먼저 물어요. 그분의 방법에 관심해요. 그래서 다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그 일을 시도할 수 있게 되고요. 다른 삶을 살아 세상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 모레는 설명절입니다. 설명절에 가족들이 만나면 부모들은 안타까운 마음에서 자녀들에게 조언을 해줘요. 그런데 그 조언을 하다 보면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을 하게 돼요. 돈은 잘 버냐? 살기는 잘 사냐? 결혼 언제 할 거냐? 취직은 언제 할 거냐? 이런 이야기는 전혀 도움이 되질 않아요. 명절에 여러분, 자녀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는 뭘까요? 자녀들을 격려해 주세요. 수고했다고 말해 주시고요. 내가 잘 못해줘서 미안하다고 자녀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지금 가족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은요, 옳은 말이 아니라 좋은 말이에요. 좋은 말로 행복한 한 주간을 보내며 기쁜 명절을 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